자, 섭씨 X도씨는 화씨 오분의 구 엑스 플러스 삼십이 화씨일 때 섭씨 십오 도씨는 화씨 몇 도씨인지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 섭씨가 이미 X도씨로 나와 있는 상황이라 요렇게 대입을 해서 풀어보면 돼요. 자, 이거는 너무 쉽죠? 누워서 떡 먹기죠? 오분의 구 곱하기 십오 플러스 삼십이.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여기서 와, 나 더하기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이거 두 개 먼저 더하기 하면 안 됩니다. 곱셈하고 덧셈하고 같이 있는 식에서는 곱셈 나눗셈 먼저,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곱셈 요거 먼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 봅시다. 십오를 이렇게 해주고 일분의 십오 이렇게 해주고, 자, 약분할 거 있네요. 오하고 십오하고 그러면은 오, 삼, 십오니까 요거는 일 되고 여기 삼 남겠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풀어보면은 구 곱하기 삼 더하기 삼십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서 또 여기 또 더하기가 또 나왔네. 그럼 나 엄청 쉬운데 삼십오 곱하기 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곱셈하고 더하기 있는 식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구, 삼에 이십칠에 더하기 삼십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얼마 나옵니까? 오십구가 나오겠네요. 답은 오십구. 그리고 항상 이렇게 물어볼 때는 그냥 오십구 이렇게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몇 도씨인지 몇 화씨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뒤에 기호 단위, 이거 화씨 기호 단위 이거 꼭 붙여주셔야지 정답으로 인정됩니다.